요 4페이지, 5페이지, 6페이지만 여러분들이 딱 기억하고 있어도 사실 어느 시점에 어떤 회사에 뚝 떨어져도 아, 내가 뭐에 집중해야 하는구나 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거를 저는 타임라인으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해볼 겁니다. 타임라인으로. 자, 여기는 이제 그 연간 신고 목록 이렇게 돼 있는 표를 참고하면서 저를 따라와 보세요. 자, 뭐 타임라인이라는 게 이렇게 됐죠. 보통 이렇게 기간을 그리면 어떻게 하냐면 1월부터 이렇게 그려요. 저는 1월부터 그리는 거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이제 이쪽 업계에 계시는 분들은 1월 1일이 1월 1일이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1월 1일이라고 자 2019년 1월 1일이 됐다고 2019년이 왔느냐 아닙니다. 진정 1월 1일은 7월 1일부터 1월 1일이에요. 저희에게. 2019년은 드디어 이제 온 겁니다. 저한테는. 왜냐하면 상반기에 계속 2018년 업무를 뒤치다꺼리를 해야 돼요. 그죠? 법인세 신고 2018년 거 해야지, 소세 신고 2018년 거 해야지, 그죠? 1월에 연말정산 직원들 전부 2018년 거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장님들한테 사장님 올해 세금 너무 많이 나왔는데요? 이러면 일반인은 올해를 2019년으로 생각하는데 우리는 습관이 돼갖고 올해가 그냥 아직 2018년인 거야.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비로소 7월이 오면 해가 바뀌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7월부터 적는 걸 좀 좋아합니다. 마침 이제 지금이 7월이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무슨 일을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해보면 되겠죠. 7월부터 이렇게 가요. 뭐 너무 모르시는 건 아닐 거니까 제가 알만한 거는 금방금방 넘어가고 그렇게 할게요. 자, 일단 7월 어떻게 나눌 거냐면 먼저 급여 신고부터 한번 볼게요. 급여 신고라는 게 원천세 신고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그렇죠? 급여 신고, 원천세 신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뒤에 분들 이 정도 글씨 보이세요? 그냥 안 보셔도 대충 그냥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책 보고 참고하셔서 따라오시면 돼요. 일단 우리가 가장 자주 하고 기본적으로 하는 신고가 급여 신고, 원천세 신고예요. 원천세. 원천세부터는 아마 세무 6부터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가 한 달에 급여를 언제 한 번씩 받아요? 한 달에 한 번씩 받죠? 월급이잖아. 그래서 당연히 신고도 언제 한 번씩 할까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겁니다. 자, 원천세 신고는요, 한 달에 한 번씩 합니다. 언제 하냐면 매달 10일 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퀴즈 해볼게요. 내가 이제 7월 1일부터 이렇게 탁 입사를 했어, 회사에. 그 가장 빨리 다가오는 신고가 뭐예요? 7월 10일 신고예요. 자, 지금 7월 10일 신고예요. 7월 10일 신고. 7월 10일 원천세 신고입니다. 그럼 7월 10일 날 신고하는 원천세는 몇 월 달 급여예요?
6월. 6월 급여예요. 자, 지급하는 달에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하는 게 원천세 신고 급여 신고입니다. 매달 10일. 아시겠죠? 그러면 8월 10일, 9월 10일, 10월 10일, 11월 10일, 12월 10일 쫙 매달 10일에 원천세 신고 있구나 라는 거 일단 기본적으로 세팅 되셨죠? 원천세 신고고, 여기는요, 원천세 신고라는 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 회사에서 고용할 수 있는 직원의 종류가 다양해요. 우리 회사에서 직원을 고용하거나 일시키려고 직원을 고용하는데, 가장 직원을 고용하는 일반적인 방법이 뭐예요? 어떤 종류의 직원이 있어요? 정규직이라고 얘기하는, 일반적으로 정규직이라고 얘기하는 상용직 직원이 있습니다. 상용직 직원. 자, 급여 신고 제가 이러니까 원천세 신고인데, 원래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라는 원천세 신고인데 급여 신고 이러니까 다들 아, 월급 받는 사람 신고만 하는구나 라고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월급 받는 사람만 신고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보세요. 우리 회사에서 돈을 어떻게 빼가는지. 일단 상용직들 월급 갖고 가고요. 또 어떤 식으로 고용할 수 있어요? 잠깐 단기 알바로 쓰고 싶어. 일용직 당연하죠. 일용직들도 우리가 월급을 준다, 급여를 준다, 일당을 준다, 수당을 준다 그러면 당연히 같이 신고를 하는 겁니다. 또 어떤 식으로 줄 수 있을까요? 고용의 형태를 어떻게? 뭐? 아, 파견! 여러분, 자, 어떤 다른 지점으로 파견직, 야, 이거 어디 건설회사 일했어요? 아, 그런 거 아니지? 파견직 이런 게 나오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파견직이 나오지? 파견직은 여러분 고용 형태가 뭐겠어요? 이 두 가지로 고르면. 그 파견직이 여러분 세법상 뭐 다른 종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걔는 그냥 4대 보험 든 그냥 상용직이야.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4대 보험 든 정상적인 정규직들은 그냥 상용직인 거고요. 세법 기준으로. 아, 그냥 얘를 일당으로 고용하거나 한 달에 한 번 고용, 한 달 단위로 계약하거나 이런 애들이 일용직인 거예요. 알바처럼. 아시겠죠? 뭐 파견직, 무슨 해외 직원 아니면 전출직 뭐 이런 애들 우리는 그런 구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상용직인 거예요. 어떤 식으로 또 주는 게 있을까요? 돈을? 직원 고용을 한다고 해. 어떤? 프리랜서. 이런 종류를 말해야 되죠. 자, 프리랜서라는 거는 뭐냐면 우리 회사랑 고용 계약이 일어난 애들이 아니야. 얘네들은 그냥 이제 독립적으로 일하는 애들이라서, 예를 들면 제가 오늘 강의 왔잖아요, 여기. 내가 일자리 센터하고 뭔가 고용이야? 아니죠. 우리 선생님은 고용일까요? 우리 선생님은 고용이야. 그쵸? 왜냐면 여기 근무하시고 이 사업을 운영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바깥에 있는 애가 갑자기 와갖고 오는 애죠. 이런 애들은 고용이 아닙니다. 근로자가 아니란 얘기예요. 이런 애들은 프리랜서라 그래서 사업소득자예요. 사업소득자. 여러분들 사업이란 개념도 아, 뭔가 통작집 차리고 회사 차려야 사업이 아닙니다. 나 혼자 독자적으로 고용되지 않고 일하는 건 전부 다 사업소득이 발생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얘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경리 직원들, 우리 업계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이쪽 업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3.3 소득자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 이제 못 마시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런 얘기야 지금. 3.3 소득자 뭐 이거 아시네요. 3.3 소득자라는 게 의미가 뭐예요? 도대체 이게 뭐 아무도 아니고 무슨 얘기야 이게 도대체.
사업소득세 원천징수를 3.3점 하겠다 이 얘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업소득세 100만 원 받으면 3만 원 세금 떼고 지방소득세 3,000원 세금 떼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요런 애들도 중요한 급여 신고할 때 같이 신고하는 거라는 얘기죠. 아시겠죠? 또 어떤 식으로 돈이 나가는 줄 아세요? 우리 회사에서 돈이 나가는 경우가 또 뭐가 있냐면, 이거는 이제 아주 간혹 일어나는 경우인데 배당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회사 주주. 우리가 만약에 법인회사라 그러면 요거는 1년에 한 번 정도, 그리고 하반기에 뭐 한 번, 1년에 한 번 정도 일어납니다. 우리 회사 이익이 많이 남아서 우리 회사 주주들한테 배당을 주게 됐다. 그러면 배당 갖고 가 돈 끝, 이게 아닙니다. 배당이 일어나면 무조건 급여 신고할 때 원천세 신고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소득세 개념이 있으신 분들만 이해가 되실 건데, 소득세의 기본적인 과세 원칙은 여러분, 소득세의 기본적인 과세 원칙, 지금 법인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법인 말고 우리 같은 일반 개인들. 기본적인 과세 원칙은 원천징수의 형태로 과세가 됩니다. 원천징수의 형태. 자, 무슨 얘기냐? 돈을 주는 사람이, 돈 주는 사람은 회사가 될 수도 있고 개인이 될 수도 있어요. 개인 회사가 될 수도 있고 법인 회사가 될 수도 있어요. 돈을 주는 사람이 돈 줄 때 얼마간의 돈을 떼고 주는 겁니다. 얼마간의 돈을 떼고 주는 게 원천징수의 개념이고, 얼마간의 돈을 뗀 걸 어떻게 하냐면 세무서에다가 대신 갖다 내는 거죠. 자, 모든 개인한테 돈 줄 때는 무조건 생긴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을 하실 때 우리 회사에서 거래처하고 일을 하게, 우리 돈 주는 경우가 거래처하고 일해서 물건 사왔을 때 대금 지급하는 거 있죠. 그런 거는 지금 원천징수에 해당돼요? 지금 그 개념 아니에요. 그거는 무조건 세금계산서 거래지. 사업자끼리의 거래는 무조건 세금계산서 거래라서 부가세 문제로 빠지는 거고, 지금 급여신고와 관련된 원천세 문제는 언제 발생하냐면 어떤 한 명의 개인한테 돈 줄 때, 어떤 한 명의 개인한테 돈을 주는 일이 발생했으면 무조건 급여 신고할 때 생각해야 돼. 아, 지난달에 누구한테 돈 줬는데 김아무개한테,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첫 번째 생각을 하고, 법인 아니고 개인한테 돈 줄 때는 원천세 문제 반드시 발생한다. 어떤 식이 되든지 그거 생각하고, 두 번째, 그 개인이 사업자 등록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그죠? 사업자 등록이 있다 그러면 부가세로 빠지는 거고, 없다 그러면은 요거 봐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일단 그렇게 구분하는 겁니다. 첫 번째, 우리가 급여 신고할 때 주의사항. 제가 뭐 신고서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고 저번에는 강의도 한번 해봤는데 좋으시고 뭐 흥미 없어 하시더라고요. 그런 건 이제 직접 실무하면서 스스로 헤쳐나가세요. 놓치지만 않으면 되니까. 스스로 헤쳐나가는 거야, 나 인생. 자, 급여신고 됐죠? 두 번째 급여신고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하나 더 있는데, 일용직에 관련된 겁니다. 자, 일용직이 여러 가지가 골 때려요. 얘가 정말. 일용직이 여러 가지가 골 때리는데, 지급명세서 제출을 해줘야 되거든요. 지급명세서 제출. 자, 여러분 1번과 2번의 차이를 제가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급여 원천세 신고를 하면요. 원천세 신고를 하면 회사는, 원천세 신고를 하는 회사는 세금을 낼까요, 안 낼까요?
자, 원천세 신고를 하는 회사는 세금을 낸다, 안 낸다?
낸다.
낸다, 안 낸다?
낸다.
낸다, 안 낸다? 자, 내지. 제가 뭐라 그랬어요? 원천징수가 일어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네.
얘네한테 돈 뜯어갖고 세무서에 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원천세 신고는요, 세금 무조건 나와요.
네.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어. 급여 되게 조금 주면. 조금 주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얘는 무조건 일단은 원천세가 기본적으로 있다고 보셔야 돼요. 얘는 세금이 나오는 신고예요. 세금 나오는 신고, 세금 내는 신고. 근데 지급명세서 제출은요, 이거 봐. 제출이죠. 제출이에요. 세금 내는 신고가 아니야. 그냥 어떠한 사람 이름 명세서를 세무서에다가 보고하는 거예요. 얘는 보고하는 거예요. 보고. 세금 없어요. 그냥 제출만 해주면 돼. 보고만. 근데 이제 보고를 어떤 어떤 종류를 하냐면요. 일단 일용직 지급명세서 제출을 해줘야 돼요. 일용직 지급명세서 제출은요, 여러분. 자, 보세요. 7, 8, 9 분기 거를 다 분기 다음 달 10일까지 합니다. 7, 8, 9 그러니까 10월 10일까지 하는 거예요. 분기 거를. 7, 8, 9 3개월 걸 10월 10일까지. 그 5페이지에 그 번호 4번에서 분기별 다음 달 말일에서 4월 말, 7월 말, 10월 말, 2월 말 이렇게 돼 있죠. 요게 지금 2019년부터 개정이 됐어요. 그래서 요게 전부 다 10일로 돌아갑니다. 4월 말 아니고요. 4월 10일, 7월 10일, 10월 10일, 1월 10일로 바뀌었어요. 그거 적어놓으세요, 여러분. 도표에 지금 뭐 얘기하는지 아시죠? 여기 보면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돼 있죠? 그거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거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는 이제 올해부터 개정이 돼서 10월 10일, 1월 10일, 4월 10일, 7월 10일 이렇게 네 번 들어갈 거예요. 분기에 다음 달 10일이죠, 모두 다. 그러면 여러분들 3개월에 한 번 급여 신고할 때는 일용직 제출도 같이 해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일을 같이 하면 되지. 아시겠죠? 일용직은 분기에 다음 달 10일입니다. 이제 날짜가 바뀌어가지고 그렇게 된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되고, 사실은 지급명세서라는 거를 일용직만 제출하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있는 상용직을 저는 그냥 근로소득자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제가 여기 소득세, 소득 구분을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냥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상용직 근로소득자고요. 아까 프리랜서는 무슨 소득자라고 그랬어? 사업소득자라 그랬죠? 배당을 가져가는 애는 무슨 소득자일까? 배당소득자예요. 물론 이제 위치는 주주가 맞고요. 그러니까 주주들이 가져가는 소득이 배당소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소득세는 총 7가지의 종류, 소득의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이제 나뉘는데 일단 우리가 필요한 것만 받아들여 볼게요. 근로소득자, 사업소득자, 배당소득자 모두 다 지급명세서 제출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 지급명세서가 도대체 뭐지? 라고 개념을 잡으실 때, 급여신고는 7월에 내가 우리 회사에서 7월에 준 급여, 8월에 준 급여, 9월에 준 급여, 10월에 준 급여, 11월에 준 급여를 한 장짜리 신고서에다가 신고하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에 우리 회사의 직원이 예를 들어서 100명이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김하나, 김둘, 김셋, 김넷, 김백까지 있을 거 아니야. 그 김백까지 이름이 신고서에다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들어가는 신고서가 아니에요. 그렇게 들어가는 신고서가 아니에요. 급여 신고는 여기 이제 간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급여 신고, 원천 신고서가 이렇게 생겼다고 치면 우리 회사 직원이 100명이 있으면 100명한테 1억 줬음, 1억을 줬는데 세금은 1,000만 원 나왔음, 요렇게만 신고하는 거예요. 요렇게만. 원천징수 신고서는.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요렇게만 신고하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씩. 요게 그냥 뭔지는 크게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마음에 두지 마시고 이렇게만 한다. 그럼 우리 회사 직원이 50명이다. 그러면 50명 급여 5천만 원, 얘한테 400만 원 뜯어서 냈음, 이렇게 신고하는 게 원천징수 신고서라고요. 그러면 김하나한테는 도대체 얼마 준 거야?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몰라요. 너 그러면 김50한테는 얼마 줬어? 몰라, 몰라, 몰라. 그렇기 때문에 세무서는 요거를 한 번 더 제출할 걸 요구하는 거예요. 지급명세서는 어떻게 제출하냐면 김하나 얼마 줄까? 2억 줄까? 2억 좀 받아갔어. <laughs> 이렇게 제출하는 거예요. 지급명세서는. 아시겠죠? 원천세는 우리 회사에 이번 달에 나간 총 급여와 총 명수를 적는 거고, 지급명세서는 김하나는 2억, 김둘은 3억, 김삼은 5천만 원 이렇게 적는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시기가 애매하지 않아요? 요거는 매달 신고하는데 얘는 이렇게 적으려면 언제 신고해야 되겠어요? 김하나 2억을 적으려면 얘가 월급을 2억을 받아간 거 아닐 거 아니에요? 언제 적어야 되겠어요, 얘는?
아,
언제 신고를 해야 되겠어요?
연말,
1년이 다 지난 다음에.
연말정산.
그거예요. 이게 연말정산입니다. 다른 말로. 야, 역시 적성을 무시할 수가 없구만. 야, 이게 연말정산을 제가 지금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연말정산이요. 우리가 일반인이 알기에 연말정산이지, 일반인이 근로소득자가 생각하기에 연말정산인 거지, 일하는 사람들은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는 겁니다. 다시 근로소득, 연말정산 근로자들이 하는 거잖아요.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제출하는 게 근로자 입장에서 연말정산인 거예요.
음, 네,
아시겠죠? 그래야지 김하나가 2018년에 얼마 벌었는지를 보고 받아갖고 국세청이 아, 얘 이제 2억에 대해 세금 내겠구나 하고 알고 있는 거지. 연말정산은 누구를 위한 지급명세서라고 그랬어요, 지금? 근로자를 위한 지급명세서라고 그랬어요.
네,
근로자. 얘는 언제 하냐면, 자, 12월까지 갔어요. 여기까지 2019년 끝났어요.
네.
자, 연말정산 여러분 보통 언제 하던가요?
11월에 1월 25일 날.
1월 25일 날 회사에서 막 자료 내놓으라 그러죠.
네, 25일까지 제요.
1월 25일 날 자료 내놔.
네.
그러면 회사가 자료 받자마자 신고할까? 이제 실무자 입장에서 생각해봐봐.
그러면 2월 10일까지?
2월 10일까지 또 추측 한번 해보세요.
예.
1월 25일 날 받아갖고 2월 10일까지 신고 죽어도 못해요.
아,
죽어도 못해요. 절대 못해요. 1월 달에 신고가 뭐 거의 한 5개 있습니다. 못합니다. 3월 10일까지 신고합니다. 자, 3월 10일까지. 3월 10일까지 연말정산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직원들한테 1월 달에 나 연말정산 자료 다 갖고 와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리 늦어도 2월까지 갖고 와야 우리가 일이 됩니다. 아시겠죠? 세무사무실에서도 1월 달에 주세요 해도 2월까지 기다릴 수 있는 게 얘 때문에 그런 거지. 그러면은 자, 연말정산에 대한 개념은 여러분 그냥 대충 뭐 제가 급여할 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연말정산이라는 거는 12월까지의 급여를 총 보고하는 겁니다. 총 보고. 이제 아시겠죠? 연말이 우리 직원한테 환급해 주려고 있는 제도가 아니야. 그게 아니라 김하나가 18년에 얼마 벌었는지 보고하는 제도입니다. 아시겠죠? 그게 요까지야. 그래서 오해하시는 직원분들 있어요. 저도 이제 거래처 전화하다 보면 거래처 직원 중에 담당자 과장님들 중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2월까지, 왜냐면 3월 10일 신고하니까 2월까지 급여 다 더한 거 알려드리면 돼요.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이 있어요. 지금 그런 개념 아니에요. 아시겠죠? 18년 급여를 3월 10일 날 지급명세서로 제출하는 거다. 제가 요거를 똑같은 말을 다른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은행에 대출 받으러 가보셨어요? 우리 이제 어린 친구들은 아직 그런 거 없으시겠지만 보통 뭐 아파트 뭐 이런 거 대출 받거나 아니면 뭐 필요해갖고 자금 대출 받을 때 나의 소득을 증명하는 서류를 갖고 오라고 합니다. 그때 뭐 갖고 오라 그래? 들어보셨나?
종합소득세 증명서
소득금액 증명원을 갖고 오라 그러는데 내가 근로소득자라 그러면 갖고 오라는 게 있어요. 원천징수 영수증이라는 거 못 들어보셨어요?
들어봤어요.
들어봤죠? 그겁니다. 요게 연말정산을 해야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나와요. 원천징수 영수증. 이게 이름이 복잡해 보여도 이제 제가 풀이를 다 해드렸어요. 근로소득에 대해서 1년 동안 원천징수한 것에 대한 영수증을 제출하면 뭘 알 수 있냐면 네가 1년 동안 받은 소득을 월급이 얼마인지 총 연봉이 얼마인지 알 수 있겠죠.
네.
그죠? 근로소득이 얼마인지 알 수 있게 되는 소득입니다. 그래서 요걸 갖고 오라 그래서 은행에서 얘의 어떤 신용 같은 걸 평가해서 대출을 해주는 거죠. 아시? 요게 다 같은 얘기야. 그러면 자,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우리 거래처 직원들도 이런 요청 되게 많이 해요. 어떤 요청을 하냐? 1월이 되면 1월에 2월에 보통 이제 연초에 이사 같은 거 많이 하나 봐. 1월, 2월에 막 이사 가야 된다고. 소득 확인해야 된다고. 우리 회사 직원인데 원천징수 영수증 좀 빨리 달래. 자, 2월 달입니다. 내가 이분한테 2018년 원천징수 영수증 발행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없어요? 이 신고를 안 했잖아. 이 신고를 해야 해줄 수 있어. 지금 이해되시죠? 업무가.
요게 나와야 우린 요걸 해줄 수 있어. 근데 죽어라고 해달라고 막 난리를 쳐. 그죠? 그럼 우리가 이제 다른 증명서를 발급을 해드리는 겁니다. 다른 원천징수 영수증 아니라 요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거니까 요걸 일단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왜 이때는 발급할 수 있으면서 왜 이때는 안 되냐라는 것에 대한 이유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요게 보고가 돼야지 요게 발급이 된다. 이제. 자, 하나만 더 얘기하고 쉴게요. 자, 근로에 대해서도 지급명세서 제출했죠? 일용직에 대해서도 지급명세서 제출했습니다. 요거 분기에 다음 달 10일까지라 그랬어요. 그러면 얘도 제출하고 얘도 제출해요?
음.
물어볼 수 있죠.
네.
할까요?
지금 몇
당연히 하지. 왜? 프리랜서로 돈 받아간 애들은 국세청에 보고 안 해야 돼요?
아니요.
걔도 보고해야지.
네.
그리고 배당소득 받아간 애도 국세청에 보고 안 해야 돼? 해야죠. 그래서 얘도 있고 얘도 있어. 그리고 심지어 이제 제가 여기서 하나 빠뜨렸는데 퇴직도 있어요. 퇴직금. 우리 회사에서 나간 퇴직금이 발생하면 퇴직금도 당연히 급여신고할 때 보고하는 겁니다.
음.
급여신고할 때 보고해야 되고 퇴직금도 지급명세서 제출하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소득의 종류별로 지급명세서를 다 제출하는 거고 그 제출하는 기간이 싹 다 3월 10일이에요.
네.
얼마나 바쁘겠어. 급여만 있는 게 아닌데.
음.
아시겠죠? 우리 연말정산만 생각하면 안 돼.
네.
우리 실무자니까. 자, 다시 근로소득에 대한 거 연말정산, 그리고 퇴직, 사업 요거까지는 해마다 3월 10일 날 보고합니다. 제출합니다. 그리고 금융소득과 관련된 배당, 그리고 이자가 있는데 우리 회사는 뭐 이자 줄 일은 없으니까 이자 뺄게요. 그냥 배당이 가장 일반적이니까 배당 얘는 2월 말일까지 합니다. 2월 28일, 2월 29일 뭐 이렇게. 배당하고 이제 뭐 기타 소득이라고 있는데 요거까지는 같이 알고 계세요. 배당소득, 기타 소득은 전부 다 2월 말까지 하는 거예요.